안녕하세요. 오성애입니다. 네, 벌써 세 번째네요, 녹화가. <laughs> 제가 있는 남산 매장 뒤에요. 아주 오래된 그 목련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 봄이 되면 이 목련나무에 꽃이 언제 필까를 이렇게 굉장히 유심히 살피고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새순이 나면 이렇게 꽃이 피려고, 꽃이 먼저 피잖아요, 목련나무에는요. 그래서 꽃이 피려고 이렇게 봉오리가 맺히면, 아, 얘가 언제 필까 그러면서 되게 기다리는데, 아주 추웠던 겨울이 지나도 그렇고, 그리고 작년처럼 춥지 않은 겨울을 지나도 그렇고, 이 몇십 년 동안 항상 자기가 꽃을 피워야 할 시기에 최선을 다해서 꽃을 피우는 그 목련나무 보면서 참 많이 배워요. 그리고 올해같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면서는 그 고목의 한결같음을 좀 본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봄을 잠깐 탔네요. <laughs> 저희가 아직 만나려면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해요. 2주 정도 더 필요하다고 해서 그때까지 여러분 고목나무의 한결같음으로 본받아서 한결같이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3강은요, 저희 교재 챕터 1인 인성과 매너 부분인데요. 제가 부제를 영화 킹스맨에 나오는 명언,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로 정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서양이나 동양이나 매너는요, 사람의 기본 소양임에 틀림이 없음을 그것을 보고서 너무 확인했었는데, 지난 2강에서는요, 저희가 그 서비스는 우리가 선택해서 가진, 그리고 직업에 대한 예의고 나의 선택에 대한 그 스스로의 약속이니까 오너 마인드가 꼭 아니더라도 우리 직업 마인드라도 갖고 네 가지 그 서비스 특징을 이해해서 고객 만족과 감동을 위해서 노력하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노력을 하기 위해서 나를 알고 체크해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교재에서요, 인성의 개념과 바른 인성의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종종 사람들이요, 쟤는 인성 참 좋아 이렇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쟤는 인성이 쓰레기야 이렇게 얘기할 때 있죠. 여러분도 그렇게 얘기한 적 있죠? 네, 저도 종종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인성이 뭔데 좋고 나쁘고 뭐 쓰레기 같고 뭐 이렇게 말할까요?
네, 돌아왔습니다. <laughs> 이제 여러분, 제가 저희 학교 시스템에 지금 여러분들 수업하고 있는 그 학교 시스템에 보면 강좌 Q&A라고 있어요. 이번에 유튜브에 보니까 <laughs> 깜짝 놀랐어요. 유튜브 <laughs> 댓글에다가 올려가지고 제가 말을 유튜브 댓글이 아니라 강좌 Q&A 댓글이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좋아요. 그래서 댓글이 엄청 많이 올라와서 기분 되게 좋았는데, 어쨌든 저희 학교 시스템에 강좌 Q&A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성에 대해서 짧게 논해보라 라고 제가 올려놨어요. 그랬으니까 학번과 이름을 먼저 쓰고 꼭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정답 있는 거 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냥 내가 생각하는 인성이란 이런 거야 라고 해서 여러분들 편하게 생각한 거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거는 꼭 학교에서 수업을 너희가 잘 듣고 있다, 그리고 교수들아 이런 거 잘 듣고 있다라는 거를 확인해라 라는 의미에서이기도 하고요. 제가 유일하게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통하는, 지금 통할 수 있는 매체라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성. 저는 먼저 뭔가가 궁금하면요, 네이버 언니한테 물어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네이버 언니한테 또다시 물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렇게 내 인성 이렇게 해서 썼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사람의 성질이나 됨됨이라고 대답해 줬는데요. 아, 이게 별로 썩 마음에 와닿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것저것 좀 찾아봤어요. 위키피디아도 좀 찾아보고 찾아봤더니 대부분의 이렇게 종합해서 봤더니 사람의 성품, 그리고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사고와 태도와 행동 특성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조금 이해가 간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유를 했는데, 사실 이 용어들도요, 학자들 간에 의견이 정말 분분하더라고요. 근데 이해가 갈 것 같기도 하면서 이해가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죠. 그런데 심리학자들은요, 이걸 personality라고 해서 대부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윤리학자들은 캐릭터라고 쓰는 거를 이제 공통적 의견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personality와 캐릭터를 쓰지만 이게 둘 다 인성을 뜻하고 있다라는 말이죠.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요. 지금 이제 요즘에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personality가 제가 생각하는 인성에 좀 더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교재에 학자들이 정의해 놓은 인성에 대한 정의가 이렇게 쭉 있거든요. 우리나라 학자들도 있고 있는데요. 이게 다 다르니까 여러분들 혹시 책을 보고 있다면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교재에 보면요. 인성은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본연의 성질이며 성격 더하기 사람의 됨됨이, 즉 사람다움의 가치라 부르는 인격이 더해진 거라고 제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성은 처음부터 고정적인 모습으로 있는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타고난 기질, 그리고 후천적으로 주어진 환경의 영향에 의해서 변화하는 것인데, 그냥 자연적으로 변화하는 게 아니라 개인의 가치관, 의지 등에 따라서 변화하고 삶을 통해서 형성되어 간대요. 즉 뭐예요? 내가 성격이 좀 거지같이 태어났어도 내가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멋지게 변화해서 살아갈 수 있는 거, 이게 인성이라는 거예요. 물론 살아가면서 멋지게 변화해가지고 바른 인성을 갖는다는 거 진짜 어렵죠. 누구나 멋지게 그리고 변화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어려우니까 잘 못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책에서 뭐라고 써져 있냐면 한술 더 떠서요. 미래에는 지금보다 좋은 인성에 대한 가치가 더 높아질 거래요. 왜요? 저희는 인공지능 시대에 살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런 시대에 사는 우리는요, 개인의 인성을 평가받는 게 훨씬 쉬워졌대요. 그래서 기업에서는 스펙보다 직무에 필요한 역량과 인성이 더 중요해서 뭘 해요? 인적성 검사하고 인성 면접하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학교에서 직무 스킬보다 사람의 됨됨이, 즉 인성이 더 중요하다고 해서 그 인성 바른 사람, 괜찮은 사람, 이런 사람 만들려고 모여진 거잖아요. 그럼 모여진 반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인성을 바르게 가지기 위해서, 멋지게 변화하기 위해서 어렵지만 노력해야 되고 실제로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참 사람 사는 거 어렵죠. <laughs> 진짜 사람 사는 거 정말 어렵다고 제가 요즘 진짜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저 나이 드나 봐요. 근데 여러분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이 뭔가, 사는 게 뭔가, 이런 원초적인 질문에 대해서요. 정말 옛날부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였고, 그리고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여러 논란을 막 이렇게 서로 설왕설래 했는데 지금도 하고 있고요, 당연히. 그래서 이런 논란들을 간추려서 보면 세 가지로 압축을 할 수 있더라고요. 뭐냐? 첫 번째, 나를 이해해요. 나를 이해하고, 두 번째, 나 이외에 상대방을 이해해요. 그리고 세 번째, 그 이외의 초월적 상황에 대해서, 초월적 대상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알 수 있대요.
<laughs> 더 어렵죠? <laughs> 더 어려워요, 저도. <laughs> 그냥 막 살면 되지 뭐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그냥 싶잖아요. 근데 이게 바로요, 동물과 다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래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고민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를 이해하고요. 그 다음에 상대방을 이해해야 세 번째인 초월적 대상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나랑 상대방이랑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먼저 나를 이해해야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으니까 나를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고 있어요. 물론 중요하죠, 당연히. 그래서 요즘 심리학 대세잖아요. 제가 서점에 요즘 자주 가거든요. 근데 서점에 가면 안 된다고 하는데 또 서점에 가면요, 사람들도 별로 없고 이렇게 마스크 막 쓰고 서점에 필요하니까 가면 심리학 책 열풍이에요. 몇 년 전부터 심리학 책 엄청 열풍인데 여지까지도 심리학 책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또 약간 중년의 나를 찾음이 요즘 좀 대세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나를 찾는 게 굉장히, 나를 찾는 거, 그런 심리학에 대한 책이 열풍인데 거기에 화두가 뭐냐? 어쨌든 간에 자기 이해예요. 나를 이해해야 하는 거는 거죠. 나를 다독여야 되고 나를 이해하는 거, 이게 이제 심리학의 사실 가장 기본인 것 같더라고요. 직장 예절도 그리고 조직인 직장도요, 다 사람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바른 이해가 바른 조직의 이해와 소통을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역동적인 직장 생활의 완성을 가져온다라고 이 책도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가슴에요, 이렇게 손을 잠깐 얹어보세요. 좀 이렇게 오글거리지만 이렇게 좀 다 이렇게 가슴에 좀 손을 얹어보세요. 그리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진짜 내가 잘 아나? 열길 물속 알아도 한길 사람 속 모른다는데요. 그런 속담 있잖아요. 그런데 남의 한길 속은 모르고 몰라도 내 한치, 진짜 내 한치도 안 되는 나의 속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내 한치 속인데 왜 날 모를까요? 그죠? <laughs> 진짜 몰라요. 제 한치 속인데 내가 나를 모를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여러분 모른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만 모르는 건 아니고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다 몰라서 지금도 그런 걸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심리학인 거예요. 그래서 연구하고 있는 거고요. 그 중에 한 이유를요, 사람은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에 제가 굉장히 공감이 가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나누려고 합니다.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른대요. 가면, 페르소나 아마 들어보신 적 있을 텐데 라틴어로 탈 또는 가면 이런 뜻이에요. 이게 심리학에서는요, 가면을 쓴 인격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도요, 연기자들이 범죄자 역할을 맡으면 그런 얼굴하고 말투로 변하고요. 또 형사의 역할을 맡으면 그런 얼굴과 말투로 그런 행동으로 변하는 것처럼 그 고대에 연극을 했잖아요. 그래서 고대에 이제 드라마가 아니고 이제 그때는 연극을 했었을 때 한 사람이요, 가면을 쓰고 여러 인물을 연기하는 걸 보고서 아, 그게 거기서 나온 말이래요. 페르소나라는 말이 나왔다는 거죠. 거기서 한 사람이 연기라는 사람은 한 사람이지만 여러 사람의 연기를 하는 거, 여러 사람으로 변하는 거, 이게 페르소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이 사회에서 아마 그럴 거야 라고 하는 가정하는 거, 그런 가정하는 것에 자신의 역할을 해나가는 거, 그래서 공식적으로 밖에 드러난 얼굴을 페르소나라고 해요. 이 페르소나가요, 인성이고요, 성격을 말하는 personality의 어원이에요. 제가 이거 좀 찾아보니까 BTS 앨범명이기도 하더라고요. 예, BTS 멋진 앨범명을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게 사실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쓰이는데요. 영화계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말이거든요. 이 영화계에서요, 감독이 애정하는 배우 있잖아요. 그 감독이 영화를 찍으면 꼭 나오는 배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이번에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 하면 딱 떠오르는 배우가 송강호 이렇게 있잖아요. 이 둘의 그 봉준호 감독하고 송강호 배우하고요, 이 둘의 관계를 페르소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페르소나는 많이 쓰여지는 심리학 용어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알아두세요. 그래서 이 말을 심리학에서 카를 융이라는 사람이 처음 썼다고 하는데요. 이 페르소나가 있기 때문에 개인은 생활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반영하는 게 가능하고요. 또 자기 주변의 세계와 상호 관계가 가능해서 사회적 요구에 적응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무슨 말이에요? 페르소나의 가면을 쓰고 사람답게 살아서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살 수 있고 사회적으로도 무리 없이 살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결국 사람은요, 상대방과 살면서 항상 페르소나를 쓰고 있는데 그 페르소나가 보통 사람들은 한 9개 정도 가지고 있대요. 그리고 자주 쓰는 건 한 두세 개 정도쯤 된대요. 그러니까 한길 사람 속은 모르는 게 당연한 거죠. 남의 한길 사람 속. 그래서 왜? 나도 9개, 상대방도 9개. 그게 마주치면 9, 9, 81, 81개의 페르소나가 부딪힐 수 있는 게 어떻게 그게 쉽겠어요? 아니 뭐 3개라고 쳐요. 두세 개라고 했으니까 3개라고 쳐도 각자 3개씩 갖고 있으면 3, 3은 9잖아요. 그래서 9개의 페르소나가 바로 부딪히는데 그것도 어렵죠. 그래서 그 내가 주로 쓰는 페르소나가 사회생활에 잘 적응해서 살아남기 위한 가면, 이게 바로 남들한테는 성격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 영화 중에요, 50개의 페르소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막 움직이는, 그 영화 제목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나도 모르게 다른 페르소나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제가 9개라고 했잖아요. 근데 9개가 아니라 그 사람 속에는 50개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영화로 지금 시리즈 3번까지 나왔는데 제가 봤는데 영화 제목이 갑자기 생각 안 나요. 근데 그런 영화들, 요즘 이제 영화에서 그런 페르소나에 대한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페르소나, 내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격이 있는데 이 성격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 이게 가만히 있질 않는 거죠. 그래서 막 움직이는데 이거를 막 움직이는 이거를 성격 역동이라고 한대요. 이 성격 역동, 성격의 다이나믹이요, 아주 평온한 사람이고 안정적이면 아, 얘 성격 좋네 라고 하는 거고요. 막 그 다이나믹이 너무 역동적이어가지고 막 불안하고 막 편차가 크면 아, 쟤 성격 진짜 더럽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이 성격의 다이나믹에 문제가 생긴 사람 때문에요, 뭐가 어려워요? 사회생활 어렵죠. 직장생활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이런 가면과 선택의 관점에서 본 그 성격은요, 사실 내가 선택한 거고요. 이런 거를 충분히 변화하거나 조절이 가능을 해요. 내가 선택한 거고. 근데 물론 쉽진 않죠. 그게 내가 내 성격을 변화시키는 게 사실 성격 쉽지는 않은데 변화가 가능해요. 새로운 동기, 새로운 그 기술적 어떤 새로운 기술이 부여되면 내가 그걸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동기가 부여되면 바꿀 수 있어요. 그거는 내가 더 잘 살기 위한 나의 선택인 거죠.
그래서 내 과거가 그리고 내 지금의 현재가 뭐 비참하고 쓰레기 같고 어둡더라도 미래엔 내가 지금 당장 여기서 내가 어떤 목적을 설정하냐에 따라서 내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어렵고 용기와 격려가 필요하죠. 들어본 적 있죠? 이게 미워할 수 없는 용기를 쓴 아들러의 심리학이에요. 이게 아들러의 그 심리학 이론인 거죠. 물론 융하고 이 아들러의 관계는 굉장히 긴밀한 관계가 있는데 어쨌든 우리 이렇게 할 수 있다. 막 융은 약간 좀 비극적인 걸 얘기한다면 아들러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긍정적인 걸 얘기해요. 한번 관심 있으면 여러분들 이 지금 나이에 한 번쯤 읽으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를 이해하고 목적 설정해서 멋지게 바뀌어가지고 바른 인성의 사람이 되는 거 매력적이죠? 어렵죠? <laughs> 이게요, 인생의 사실 성공 방법이라고까지는 말할 수는 없지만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를 이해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은데 그 대표적으로 성격 유형 검사 같은 거 있잖아요. MBTI. 아마 여러분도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요즘 중고등학교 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수업할 때요, 다 같이 그러니까 핸드폰 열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공짜로 할 수 있는 MBTI 막 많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 수업할 때 다 같이 이렇게 한번 해보고, 그리고 옆에 이렇게 같이 앉아있는 친구들 서로 나누라고 했어요. 뭐 니는 뭐고 너는 뭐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누라고 해서 내가 친하게 다니는 친구들의 성격이 어떤 건지 좀 알아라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제가 좀 수업을 준비하면서 이 MBTI는 이제 많이 한 것 같으니까 좀 새로운 걸 해보고자 해서 이제 책 한 권을 사실 올해 초에 샀거든요. 근데 그게 무슨 책이었냐면 아트그램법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제가 그걸 읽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약간 발전된 혈액형 나누기 뭐 이런 에다가 MBTI를 좀 약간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그런데요, 이게 생각보다 좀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타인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실제적으로 저도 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하고 좀 나눠보려고 해요. 왜냐, 우선 뭐 여러분들끼리 사실 작년에 1년 동안 여러분들이 같이 생활했지만 뭐 여러분들하고 그 얼마나 서로 이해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내가 내 친구들과 내 동기와 같이 있는 사람들끼리요, 서로 뭐 어떤 성격과 기질을 가졌는지 알면 아씨, 쟤 왜 저러니? 뭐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벗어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아트그램법이라는 거를 좀 가지고 왔고요.
성격은요, 후천적으로 잘 살아가기 위해서 생겼다라고 보면, 그래서 뼈대에 붙은 살에 가깝다면요, 이 기질 같은 경우는요, 원래 타고나는 거라서요, 그 뼈대와 같아요. 뼈대, 마음의 뼈대와 같은 거죠. 그리고 성격은 살 같은 거고요. 그래서 성격보다 기질이 훨씬 근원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책에서는요. 그래서 바꿀 수 없는 거래요. 엄마 뱃속에서부터 타고 태어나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성격과 기질은 바꾸기 어려우니까 알고 이해하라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사람은 관계하면서 살기 때문에 관계 속에서 이해하라는 거죠. 왜 저래가 아니라 쟤는 원래 저렇게 태어났어 라고 이해하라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게 이제 요즘 나온 거가 아니라요. 이 사람의 기질 연구를 한 거가 2세기에 갈레노스라는 그 그리스 의사가 연구를 해서 책에 나온 거에 기본을 두고 있을 정도로요. 아주 오래됐어요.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고요. 제가 그 본 아트그램법에 대한 책은 미술 심리를 연구하신 교수님이 이제 쉽게 제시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제가 재미있게 봤고요. 이 책을 진짜 몇 번을 봤는지 몰라요. 물론 여러분하고 수업을 하고 싶어서 제가 몇 번 본 것도 있지만, 제가 이걸 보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우선 저를 알았고요. 제 주변에 있는 사람을 알았고요. 제가 진짜 이해 안 돼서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사람들이 있는데, 아, 얘는 딱 이래라고 하면서 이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그런데 단점이 하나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아, 내가 자꾸 이 사람 속을요, 이게 이제 9가지 유형이거든요. 이 9가지 유형에 대해서 이 사람은 제가 크게 3가지, 거기 3가지에서 다시 파생된 게 3가지가 있는데 이 9가지 영역 속에 사람을 자꾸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뭐 그런 단점은 있기는 한데, 이 9가지 기질 중에서도 이제 딱 이 기질이 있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도요, 사실 그 크게 3가지 중에 제가 뭐 당연히 하나의 기질 속에 들어가고 그 하나의 기질 속에 다시 3가지가 나는데 그 3가지 기질 중에 어떤 거는 딱 정확하게 맞고요. 그 다음에 약간 다리를 걸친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만나는 상대방의 기질에 따라서 저의 두세 개의 페르소나 중에 한 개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이 수업을 가지고 온 거고요. 만약에 이게 대면 수업이면 이 결과지를 받아가지고 제가 여러분을 이해하는데 미팅하고 그다음에 여러분들하고 상담하고 그랬을 때 좀 참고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그래서 다음에 대면 수업할 때 한 번씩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이 수업하고 지금 들으면서 내가 어떤 유형의 기질을 갖고 있는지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출석부 이름 옆에다가 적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꼭 알고 계세요. 다음에 꼭 말해주세요.